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I like 한자와 함께하는 한자 공부 백 일 프로젝트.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사자성어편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의 네 글자 보시죠. 오른쪽 상단 작은 박스에 부수를 표기했고요. 오늘은 색으로도 표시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사자성어 난이도는 이렇습니다. 준오급, 육급, 준사급, 준육급. 그럼 이제 사자성어의 전체 독음부터 파악해볼까요? 법고창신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음과 뜻 함께 살펴보면 첫 번째 글자는 음과 뜻이 똑같네요. 바로 법법이라는 글자. 법법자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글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수 먼저 살펴보시면 이 글자 이제는 뭔지 아시겠죠? 네, 물수자가 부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한 형태로 변형이 된 것입니다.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변이라는 명칭을 붙여서 삼수변이라고도 부르고 있죠. 그리고 오른쪽 글자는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라는 글자입니다. 과거, 거래, 숙어 등에 쓰이죠. 갈것자의 형태를 살펴보면 눈으로 보기에는 위쪽은 흙토가, 그리고 아래에는 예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죠. 개인적인 영역을 나타내는 사사사가 결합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글자의 옛날 형태를 살펴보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흙토는 팔을 벌리고 걷고 있는 사람의 모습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은 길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발자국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는 형태와 뜻을 매칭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길을 걸어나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보는 것이 좋겠네요. 그래서 법법자 기억하시려면 물수와 갈거를 합쳐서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하는 법의 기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이라는 것은 사회 구성원들을 그리고 사회 질서를 지키기 위해 있는 것이죠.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물이 높은 곳에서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자연스러움처럼 그런 사회 질서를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시 단어를 볼게요. 헌법과 입법입니다. 헌법은 특히 요즘 뉴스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인데요. 여기서는 법헌자를 사용합니다. 헌법이라는 것은 국가 최고 법규로서 모든 법의 기초가 되죠. 그리고 이어지는 단어는 입법입니다. 여기서 입은 설립자, 법을 제정한다라는 것인데요. 국회가 그 역할을 맡고 있죠.
이제 두 번째 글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의 의미를 갖고 있는 옛고자고요. 이번에는 부수가 아래쪽에 위치를 했네요. 바로 입구가 부수입니다. 그리고 위에 위치한 글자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바로 열십자죠. 한자에서 십, 백, 천, 만 이런 글자들은 정확한 숫자를 지칭할 뿐만이 아니라 아주 많은, 오랫동안 이런 뜻 또한 담고 있습니다. 이 특징을 글자를 해석하는 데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옛고자를 기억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열십자를 아주 긴, 오랜 시간으로 보는 것이죠. 옛날 전부터, 아주 오래 전부터 사람들의 입을 통해 전해 내려온 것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글자 중에 옛고자를 포함하고 있는 글자들이 좀 있는데요. 그것은 이어서 업데이트될 글자편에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와 고조선인데요. 고대의 대자는 바로 대신할 대입니다. 하지만 대신하다란 뜻 말고도 시대, 세대 이런 뜻 또한 갖고 있어서 이렇게 쓰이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단어는 고조선인데요. 역사책의 앞부분에 자리하고 있는 바로 단군의 고조선입니다. 여기에서 조선, 조자, 아침 조자와 선은 고울선자를 쓰죠. 훗날의 조선이 또 있죠. 바로 태조 이성계의 조선도 고조선의 조선과 한자가 동일합니다. 세 번째 글자 보시죠. 네, 비롯하다라는 의미의 창자입니다. 비롯하다라는 것을 다시 풀어서 말씀드리면 처음으로 시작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역시 부수 먼저 확인해보면 바로 칼도 부수입니다. 예전에 자세하게 설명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칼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형태는 조금 작고 뭉툭한 모습이죠. 하지만 붓으로 쓸 때는 이렇게 길고 날카로운 형태로 변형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왼쪽에 위치한 글자는 바로 비롯할 창의 음 부분에 해당이 되는 글자입니다. 바로 곧집창이라는 글자인데요. 곧집은 쉽게 말해서 창고라는 뜻이죠. 곧집창자는 바로 창고의 모습을 본떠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윗부분에 해당하는 사람이는 바로 지붕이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문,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입구는 창고를 지은 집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비롯할 창처럼 곧집 창자가 들어가게 되는 글자는 보통 창이라는 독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글자를 만나더라도 아, 이 글자의 독음이 창이겠구나 하는 힌트를 얻을 수 있죠. 그러면 비롯하다라는 의미를 만들기 위해서 곧집창과 칼도 어떻게 결합하고 어떻게 활용해주면 좋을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롯하다라는 것은 처음 시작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칼도는 창고를 짓기 위한 날카로운 도구, 재료를 다듬는 도구쯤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죠.
네, 그럼 이번에는 비롯할 창자를 직접 활용할 수 있는 어휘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제와 창의가 나와 있습니다. 창제제는 바로 지을 제자. 기존에 없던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뜻을 갖고 있죠. 대표적인 활용으로 훈민정음 창제 이렇게 활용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어지는 창의라는 단어, 아이디어와 관련이 있어요. 네, 뜻일자를 쓰고 있습니다. 새롭게 생각해내는 것, 바로 그것이 창의죠. 그리고 그 외에도 창작이라든지 창출, 창조, 독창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단어들에 쓰이는 비롯할 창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글자 보겠습니다. 네, 새롭다라는 의미 갖고 있는 새신자. 새신자를 보시고 새신자 왼쪽에 있는 이 글자 형태를 매울신자, 그러니까 신라면의 신자와 굉장히 많이 혼동하시더라고요. 신라면의 신 매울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교해 주세요. 그럼 새신자 부수부터 살펴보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림까지 그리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 글자죠. 바로 도끼근이라는 글자입니다. 다시 빠르게 말씀드리면 도끼 날과 손잡이가 합해진 형태를 띠고 있죠. 이번에는 왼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위에는 설립, 그리고 아래에는 나무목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글자를 매울신에 나무목이 더해진 형태로 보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간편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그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새신자를 정확하게 기억하기 위해서는 나무에 가지를 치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연결시키기가 쉽습니다. 새순과 새로운 열매를 얻기 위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설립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도끼를 가지고 가지치기를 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새신자의 구성이 완성되죠. 이번엔 예시 단어입니다. 신문과 갱신인데요. 신문의 문은 들을 문이죠. 새롭게 들려오는 소식을 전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른쪽 단어는 기록을 갱신하다 할 때의 갱신인데요. 이 갱자는 두 개의 대표 음뜻을 갖고 있는 글자입니다. 여기서는 다시 갱이라고 읽고 쓸 수 있지만 또 고칠 경, 변경할 때는 경이라고 읽어야 되는 글자예요. 이제 각각의 뜻을 모아서 전체 하나의 의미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법고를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옛것을 본받는다, 법으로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창신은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해석에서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가 봐야겠죠? 네, 그러니까 옛것을 본받아서 지키기만 하고 공부만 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토대로 해서 변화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좋은 쪽으로의 변화겠죠?
그리고 반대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변화, 새로운 것에만 치중하다 보면 원래의 초심, 그리고 꼭 지켜야 될 기본 정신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무언가를 만들면서도 그 근본, 뿌리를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교훈을 담고 있죠. 그리고 이 법고창신은 연암 박지원 선생과도 관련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온고지신이라는 사자성어, 네, 이것과도 관련이 있죠. 여기서 오는 따뜻할 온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익히다, 공부하다, 배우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옛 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안다라는 의미로 법고창신과 연결시킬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사자성어 법고창신 그리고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온고지신까지 함께 가볍게 알아봤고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여러분들도 꼭 법고창신, 온고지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